올해도 새해 목표가 또 성경 공부야? 성경 공부 멀리 가서 힘들게 하지 말랬지. 가깝고 편하게 집 앞에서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성경 공부. 절대 멀리 가지 마. 올 수 있는 곳 얘기만 해봐. 우리가 어디든 갈 테니까. 복음, 성경, 영성, 삶 네 가지 분야를 반복 또 반복. 그러다 보면 입에서 저절로 말씀이 툭, 나도 모르게 기도가 툭 툭. 처음엔 너도 설마 했지? 지금은 레위기가 성경의 끝인 줄 알았던 성경 초보들이 <laughs> 어느새 여호수아의 성이 김씨가 아닌 걸 알게 될 테니까. 성경 공부가 진짜로 되니까. 단번에 만족도 1위. 그게 DBS야. 성경 공부 언제까지 고민만 할래? 이젠 끝을 봐야지. 너도 진짜 믿음을 위한 성경 공부를 해. DBS처럼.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야, 너도 DBS 잘할 수 있어.